안녕하세요. 미나빈이에요. 오늘은 제가 여병이 만나러 가는데 머리를 항상 파마기 없는 이런 그냥 일반 머리를 하고 만났는데 오늘은 요거 고데기로다가 한번 해보고 만나려고 해요. 이 고데기를 하고 이 머리를 했을 때 여병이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고데기는 참고로 하면은 물결 펌처럼 이렇게 곱슬곱슬하게 나옵니다.
예쁜 거? 살 빠졌어?
나 살, 어.
<laughs>
왜?
오은영 박사님 머리 같아.
<laughs> 이쁜 게 아니라?
아니, 이뻐.
진짜.
샵에서 갔다 온 것 같다 했잖아.
왜? 이상해?
아니, 안 이상해. 근데 입술이 이상해. 입술이 이렇게 죽어.
괜찮아.